아, 안녕하십니까, 에드워드권입니다. 아, 이제 요즘 뭐 계속 계절이 바뀌면서 음식들도 정말 다양하게 변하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정말 뭐 레스토랑도 이제 오픈을 해서 비즈니스를 하면서 고객들이 오시면서 아, 뭐 이런 요리 저런 요리, 정말 이제는 소비자분들이 너무나 음식에 대해서 너무 많이 하셔서 셰프인 저의 입장에서도 야, 정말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들을 자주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만들어 볼 요리는 정말 집에서도 간단하면서도 색다르게 드실 수 있는 뭐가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하다가 우연찮게 라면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요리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색다른 요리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뭐 라면을 끓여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 물을 좀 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면을 준비를 좀 해놨고요. 준비해 놓고요. 자, 오늘 어떤 부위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뭔가, 뭔가 웰빙 다이어트의 식단 같은 좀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껍질이 없는, 스킨이 없는 체리부로의 싱싱 닭고기 닭가슴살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게 또 에어 칠링이다 보니까 벌써 일반적인 다른 그 시중에서 유통되는 닭과는 좀 달리 이 조직 자체도 굉장히 촘촘하고요, 탱글탱글해서 정말 아기 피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자, 그래서 한 두 피스 정도? 두 피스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준비되어진 닭고기를 아, 약간 좀 포를 뜨듯이 이렇게 저으며 점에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약간 편을 써듯이 이렇게, 그 대신에 또 너무 얇으면 또 씹히는 식감도 없고 그러니까 약간은 좀 두툼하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믹싱 볼에다가 넣으신 뒤에 여기에 들어갈 것이 바로, 요즘은 뭐 베트남 국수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드시면서 퓨전 요리할 때도 그렇고, 특히 이제 이런 그 동남아시아 요리에 고수, 이제 cilantro를 많이 쓰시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경상도나 이쪽 전라도 쪽에 계신 분들은 방아잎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고수가 없으시면 가정에서 방아잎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것도 없다 그러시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닭고기 쓰신 뒤에 깻잎이나 이런 것을 나중에 버무려 쓰셔도 무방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도 같이 편하게 잘라서 그냥 채 썰듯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처음부터 제가 그러니까 절일 때, 마리네이드를 할 때 같이 넣어버리면 향은 좋아지지만 팬에서 구울 때는 새까맣게 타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섞어서 그 향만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닭가슴살에 오일을 좀 둘러주시고요. 소금도 어느 일정 부분 간이 배게끔 뿌려주시고, 후추도 조금은 좀 넉넉하다 싶을 정도로 이제 뿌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잘 마리네이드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닭고기가 구워지고 면이 삶는 시간. 근데 그 대신 이게 뜨거운 음식이냐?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라면을 통해서 좀 차가운 그 샐러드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우선은 지금 그 면이 끓고 있고요. 달궈진 팬에 오일을 조금만 두르시고 썰어두신 닭가슴살을 얇게 피셔서 이렇게 조리하셔야 됩니다. 사실 또 이렇게 편을 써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생각난 것이 서양 요리 중에 전문 요리로 어, 말씀드리자면 피카타라는 요리가 있습니다. 이 피카타라는 요리가 바로 우리나라 전과 좀 굉장히 흡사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닭가슴살을 얇게 점어서 밀가루 반죽하고 그리고 나서 어, 팬에다가 계란하고 섞어서 팬에다 구워서 오히려 좀 사이드 두부간장이나 이런 것처럼 매콤하게 짭조름하게 간장하고 섞어서 청양고추 좀 다져 넣으시고 고춧가루하고 양파, 다진 마늘 이렇게 잘 섞어서 찍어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갑자기 드네요. 자, 이제 가슴살이 어느 정도 제 색깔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조리를 하신 뒤에 라면은 제가 한때는 라면을 이렇게 부셔서 반을 부셔서 집어넣었거든요. 그런데 그 꽤 됐죠. 어느 그 일정 기간 전에 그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라면에 대한 프로그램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절대 부셔서 넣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 물어봤더니만 그 라면 면발이 왜 꼬불꼬불하냐? 바로 그것이 그 면발 사이사이의 그 구멍을 통해서 물이 흡수되면서 이 전분 자체를 감싸 안으면서 삶겨지는 그 시간 동안에 충분히 과학적인 방법으로 조리되어서 이렇게 붙어서 나온 것이다. 안 그랬으면 오히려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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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빨리 삶게끔 했을 텐데 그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다 라고 해서 아, 그때부터는 제가 이제 라면을 부숴서, 부셔서 아, 절대 끓이지 않는답니다. 자, 이제 면발이 어느 정도 익어지고 가고 있고요. 자, 가슴살도 아주 노릇노릇하게 갈색이 돼서 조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면발이 삶겨지고 있고 치킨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지고 있고, 믹싱볼을 준비를 하셔서 고수를 넣어주신 뒤에 여기 좀 더 들어가는 뭔가 좀 색다른 식재료가 무엇일까? 바로 양파를 얇게 채를 쳐신 뒤에 한 사 등분 정도 그냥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큼직하게 잘라주시고 여기에 사과, 사과가 들어가는데 많이는 필요 없고요. 이렇게 사과 준비해 주시고 또 배도 썰으셔서 준비해 주시고, 껍질이 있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살짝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 주신 뒤에 이렇게 썰어주시고, 배도 마찬가지로 껍질 이씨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 뒤에 실파 끝부분은 조금 잘라서 버리시고요. 한돌 약간 어슷썰기로 해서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약간의 설탕, 그리고 소금, 그리고 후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제 샐러드, 그 다음에 식초 살짝 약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사믹. 자, 면이 어느 정도 삶겼습니다. 그래서 이 삶겨진 면을 찬물에서 잘 섞어 주시고요.
자, 이런 뒤에 여기 지금 샐러드 만들어 두셨잖아요. 면을 빼셔서 물기를 꼭 너무 세게 누르시면 다 짓이겨지니까 이렇게 짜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그린 비타민, 요즘은 뭐 시중에 워낙 쉽게 구하실 수 있어서요. 이런 그린 비타민 좀 넣어주시고, 새순 있으시면 새순도 메뉴 넣어주시고, 여기에 다시 소금간 살짝, 면 자체에는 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후추 넣어주시고 닭고기 넣으셔서 수저로 잘 저어주시면, 아이들이 사실은 그 뜨거운 라면, 특히 이제 라면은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할 때, 야, 라면은 그다지 그렇게 몸이 좀 좋지 않지 않은가라고 생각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이렇게 튀긴 면이지만 한 번 더 삶아서 다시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오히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반대로 샐러드로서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찬 국수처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신 뒤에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면발 예쁘게 담아주시고, 이 위에 같이 치킨, 사과, 배가 어우러진 샐러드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오히려 그냥 간편하면서도 굉장히 재밌고, 오히려 아이들한테도 그리고 영양간식으로도 굉장히 좋은 한 끼 좋은 라면 샐러드, 닭가슴살로 만들어진 라면 샐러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여러분들 이제는 상당 기간 저랑 같이 요리를 하셨기 때문에, 아, 이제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저보다도 닭고기 요리 전문가가 되지 않았을까. 또 반대로, 야, 정말 체리부로의 닭고기가 이렇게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의 닭고기보다도 훨씬 더 좋은 양질의 닭고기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어 본 라면 닭고기 샐러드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시고 후기도 체리부로 닷컴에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